호감 없는 사람에게 절대 하지 않는 행동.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이 있는데 자꾸 다가오거나 연락을 해오는 상황. 우리는 흔히 호감 없는 사람도 관심 있어 보이면 받아줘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런 행동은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호감 없는 사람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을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행동은 지나친 친절과 맞장구입니다. 호감 없는 사람에게 너무 친절하게 행동하거나 말에 과도하게 동의해주는 경우 상대방은 자신의 행동이 받아들여진다고 착각합니다. 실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지나친 친절은 상대에게 혼란을 주고 관계의 경계를 흐리게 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당신에게 오늘 뭐 했어? 라고 물었을 때 당신이 매번 지나치게 상세하게 설명하고 상대 관심을 맞춰주면 상대는 이 사람은 나에게 호감이 있나? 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호감 없는 상대에게는 친절하되 짧고 단호하게 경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정보를 너무 많이 공유하는 행동입니다. 호감 없는 사람에게 자신의 생활, 감정, 계획을 과도하게 이야기하면 상대방은 심리적으로 나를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내 일정을 너무 상세하게 알리거나 내 고민을 계속 털어놓는 것. 상대가 당신을 좋아하지 않으면 이 정보들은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공유는 균형을 지켜야 합니다. 필요한 정보만 전달하고 사생활을 보호하세요. 세 번째는 과도한 관심 표현입니다. 호감 없는 상대에게 자주 연락하거나 SNS에 과도하게 반응하는 행동은 집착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상대가 관심 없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음에도 무시하고 계속 다가가는 것은 역효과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답장을 천천히 하거나 연락을 자주 끊는 경우에도 계속 왜 답장 안 해? 라고 물어보는 행동을 말합니다. 이 경우 관심을 표현할 때는 상대 반응을 보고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행동은 과도한 유머와 장난입니다. 호감 없는 상대에게 농담을 반복하거나 장난을 시도하면 오히려 부담감을 주거나 무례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호감 없는 상황에서 계속 장난을 치면 상대는 이 사람은 나를 불편하게 만들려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유머는 상황과 호감을 확인한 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 물리적 심리적 공간을 침범하는 행동입니다. 호감 없는 사람에게 너무 가까이 붙거나 지나치게 개인적인 질문을 반복하면 상대는 거리를 두게 됩니다. 자주 만나자고 하거나 사적인 스토킹 수준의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이에 속하게 되는데요. 상대의 공간을 존중하고 거리 두기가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호감 없는 사람에게는 1. 지나친 친절과 맞장구. 2. 개인정보 과다 공유. 3. 과도한 관심 표현. 4. 반복적 유머 장난. 5. 공간 침범 등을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것입니다. 호감 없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기보다 내 마음과 공간을 지키는 것이 장기적으로 관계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행동들을 기억하시고 호감 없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심리적 부담을 줄이는 전략을 적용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연애 심리 팁을 다뤄보겠습니다.